2025년에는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사업이 얼마나 속도를 낼지도 관심사입니다. 최근 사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법적 근거가 마련되는 등 개정안이 잇따라 나오면서 당장 자금 조달에 대한 고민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홍하영 기자입니다.
2014년부터 공항 이전을 준비한 대구시. 2020년엔 군위와 경북 의성에 유치하는 것으로 결정했지만 4년이 지난 지금까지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현안에서 밀리는가 하면 최근 1, 2년 사이에는 화물터미널 입지를 두고 의성군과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민간 사업자 공모를 9월 24일로 지금부터 신공항 건설 SPC 부채가
뿐만 아니라 신공항 건설과 종전부지 개발 사업에 참여할 민간 기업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공모를 진행하고 6개월을 기다렸지만 아무도 나타나지 않아 대구시는 지난 9월 시 주도의 공영 개발 방식으로 바꿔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사업비 전액을 공자기금으로 조달했을 때 금융비용이 3.1조 원으로 총 사업비의 18.2%에 불과하고 사업 수지는 10.3조 원 흑자를 달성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신공항 건설 사업을 위해 필요한 건 역시 자금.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법적 근거가 필요했습니다. 국민의힘 주호영 의원은 지난 6월 신공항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해 지방채 한도액을 초과 발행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고 지난 11월 국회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12월 18일에는 국민의힘 윤재옥 의원이 신공항 건설과 개발 사업을 안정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신공항 건설기금을 설치하고 국가가 공공자금 관리기금으로 보조 또는 융자한다는 내용을 담은 특별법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현재 공공자금관리기금을 현재는 국가 예산 편성 절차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법령에서 재원 조달 방안을 명확하게 함으로써 사업 추진과 재원 조달을 안정적으로 만들면서 사업이 잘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구경북연구원이 예측한 대구경북 통합신공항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경제 유발 효과 66조 원, 일자리 창출 63만 명. 자금 조달에 대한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신공항 특별법 개정안의 통과가 성장 동력이 떨어진 대구와 경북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